금호타이어의 해외 매각을 반대하며 파업 중인 노조 집행부가 15일 국회를 방문해 장병완 산자위원장을 면담했습니다.
아, 양인동생.
노조는 장 위원장을 만나 금호타이어 해외 매각 철회와 체불임금 지급,
우리
얘가 하다못해 방금 우리가 봤을 때는
산업은행 등에 대한 국정조사를 요구했습니다. 또 매각 대상 기업으로 알려진 중국 더블스타에 대해 인수 자격이 없는 기업이라고 호소했습니다.
광주 전남의 제조업 기반이 취약한
더블스타는 경영 능력이 없습니다. 이건 뭐 회사가 아니에요, 사실상.
보고 가는 대화를 보니까
그러나 장 위원장은 노조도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며 법정관리냐 해외 매각이냐를 선택해야 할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.
회사 노조도 지금 상황하고 작년 상황하고 <clears throat> 달라졌다고 하는 부분은 좀 분명히 좀 인식을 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은 법정관리냐 지금 해외 매각이라도 받아들이냐 그 둘 중에 선택의 문제지.
채권단이 해외 매각 방침을 결정하고 이달 말까지 외자 유치 동의서를 포함한 자구안을 제출하지 못하면 법정관리로 갈 수밖에
공익 유지라고 하는 것 두 가지를 전혀 운영체가.
것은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뭐 GM이나 쌍차나 어떤 법적인 갖춰놓고 해도 실질적으로 먹고 튀는 데는 아무런 이 저희가 장치가.
없다고 지속해서 경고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2의 쌍용차 사태가 벌어지는 것은 아닌지 노조의 걱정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일요서울TV 정대웅입니다.